여러분 반갑습니다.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. 네, 오늘은 붓다의 노래 오십 쪽 밑에서 둘째 줄이죠. 둘 다 믿음이 있고 수행자의 말뜻을 알고 제어하고 법다운 삶을 사는 그러한 남편과 아내는 서로 서로 사랑스러운 말을 나누니 그들에게 여러 가지 이익이 있고 편안함이 생겨난다. 네, 부처님께서 네 가지 유형의 부부에 대해 설하셨습니다. 그래서 첫째는 저열한 자가 저열한 여자와 함께 사는 거. 이건 부부가 공동으로 품행이 나쁜 <laughs> 경우입니다. 이런, 이런 경우도 제법 있어요. 또 하나는 저열한 자가 여신과 함께 사는 거. 음, 저열한 남자가, 남편이 정말 여신처럼 고결한 여자와 함께 사는 거예요. 또 하나는 신이 저열한 여자와 함께 사는 거. 남편은 고결해, 신처럼. 근데 여자는 아직 저열해. 이게 그런 또 그런 경우도 있죠. 제가 아는 경우도 뭐, 어, 남편은 절에 다니면서 이제 계율도 잘 지키고 또 보시도 잘하고 이러는데 부인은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제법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좀 분란이 일기도 하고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. 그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어, 어, 그 다음에는 이제 둘 다, 어, 그 다음에는 이제 여신이 저열한 남편과 함께 사는 거. 아까 반대로, 어, 아내는 굉장히 고결하게 사는데 남편은 아주 저열하다. 마지막으로 이제 둘 다 믿음이 있고 둘 다 믿음이 있다. 불교에서 믿음이라는 것은 어, 삼보를 믿는 거예요. 불, 법, 승. 삼보를 믿고 그 다음에 인과법을 믿는 겁니다. 음. 불교에서는 그래서 삼귀의를 하잖아요. 삼보에 귀의합니다. 붓다, 담마, 승가야말로 우리를 인생의 올바른 목적인 해탈로 이끌어주는 가르침이다. 해탈로 이끌어주는 분, 붓다. 또 해탈로 이끌어주는 가르침, 담마. 또 해탈에 이르거나 해탈로 가고 있는 분, 쌍가. 이게 바로 삼보예요. 세 가지. 그래서 이 셋이야말로 진정한 보배다. 이게 바로 삼보를 믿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인과를 믿는 거예요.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. 이게 바로 믿음이 있고, 그 다음에 수행자의 말 뜻을 알고, 수행자가 이제 법담, 어, 법담을 하면은 그 법담의 말 뜻을 이해하고 안다 이겁니다. 예. 그래서 우리가 사람들은 어, 잘 되기를 원하죠. 잘 되기를 원하면은 가치관이 바뀌어야 돼요. 음, 여러분 팔자를 바꾸, 바꾸고 싶죠? 좀 더 좋은 팔자로. 팔자를 바꾸려면 가치관을 바꿔야 돼요. 근데 사람들은 가치관은 안 바꾸고 팔자만 바꾸려고 그래요. 그거 안 돼요, 그게. 뭐 일시적으로 좀 잘 되는 듯 보였다가도 다시 또 떨어지게 됩니다. 왜? 가치관이 못 따라가니까. 그걸 감당을 못 하는 거예요, 가치관이. 복덕을. 예. 그래서 정말 팔자를 바꾸고 싶으면은, 바꾸고 싶으면 가치관이 바뀌어야 돼요. 가치관이 뭡니까? 어떤 게 더 가치롭고 어떤 게 덜 가치 있는지를 판단하는 게 가치관이에요. 그래서 이 법이야말로 가치가 있구나 하고 판단해야 돼요. 법보다 밥이 더 가치 있구나 하면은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. 밥보다 법이 더 가치 있구나 하면 법으로 가는 거예요. 그렇다고 밥을 무시하라는 건 아니죠. 지나치게 거기에 그냥 그게 인생의 목적인 양, 잘 먹고 잘 사는 게 인생의 목적, 이렇게 되면은 그런 사람은 가치관이 저열한 겁니다. 그런 사람은 다시 태어나도 저열한 인간으로 태어나거나 축생으로 어, 태어날 확률이 많아요. 복을 닦았으면 복 많은 축생으로 태어나죠. 왜 축생들도 있잖아요. 개, 개, 개나 고양이들도 왜 아, 재벌집에서 개나 고양이로 사는 축생들 있잖아요. 그 전생에 복은 닦은 거예요. 복은 닦았는데 가치관이 저열해. 축생이야. 그러니까 복 많은 축생으로 <laughs> 태어난 겁니다. 여러분 복 많은 축생으로 태어나고 싶어요? 아니면 천신으로 태어나고 싶어요? 행복하세요.